개 필요하신가요?
자, 이렇게, 아유 세상에.
사장님은 몇 개 필요하신가요?
창들도 이렇게 지금 다 연구 중이야.
몇 개 필요하신가요?
다음에 또 와서 보여드릴게요.
공장에서 달라고?
아우, 이걸 어떡하냐고. 이게 기천금이래요. 기천금. 기천금도 번식 중인데, 아이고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 위에서 밑에다가 내려놓으셨어. 자, 이게 기천이잖아요. 이렇게 번식한대. 얘 중간을 자른 것 같아. 어? 자, 이 친구들도 중간을 커팅했네. 오메, 웬일이야. 아, 중간 얘도 커팅해도 되나봐요.
네, 요것도 얼굴 하나에서부터 커팅을 해서 군생이 나왔고, 거기서 군생해서 또 커팅을 해서 군생이 나와요.
기천, 뭐 얘도 군생인데? 오메, 오메. 그러면,
얘네들은 자르기 힘드시니까 조금 목대를 웃자라게 살짝 그늘에 넣어 놓으시고 자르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네.
기천은 군생을 한 번도 안 봤는데?
아, 기천금 군생을 여기 있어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기천도 군생이 있대. 어머, 웬일이니? 이게 기천이잖아요.
네.
예각이야, 예각인데 얘가 군생이 있대.
기천하고 기천.
자, 이 친구가 기천인데 얼굴이 지금 몇 개야?
네, 요게 이제 기천입니다.
세 개야?
근데 우리가 보통 기천금을 만들어서, 원래 이게 미국에서 처음에 수입이 들어왔어요.
네네, 기천. 아, 미국에서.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 이 번식이 돼서 했는데, 이게 보통 번식이 되고 하려면 미국에서도 상품을 많이 만들어서 뺄 때는 개수가 몇 개 이상이 이렇게 금 하나로 준비가 된 다음에 빼요. 근데 요즘은 조금 흔해져서 가격이 많이 흔해졌죠.
얘가 흔하다고요? 헉, 얘 지금 얼굴이 5개야.
네, 많이 가격이 다운됐어요.
여기는 진짜 특이한 게 많다.
네, 이렇게 복륜 기천금인데, 요게 이제 요 상태에서 또 커팅을 한번 해보셔도 돼요.
네네.
근데 칼을 넣기가 힘들잖아요. 그럴 때는 아까 제가 창할 때처럼 잎을 하나 띄어요. 그리고 공간 생길 때 칼 집어넣어서 띄시면 됩니다요.
네, 아, 기천을 이렇게 군생을 처음 보네. 기천 금, 얘네들은 좀 몸이 거한데.
아니요, 저렴해요.
저렴한 게 얼마예요?
저렴한 게 머리당 한 5,000원이라 생각하세요.
머리 하나 5,000원?
네.
아, 그러면 얘네가 얼굴이 5개면 25만, 이거 25,000원이다. 아직 저 밖에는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판매대.
판매하고 지금 이제 번식한다고 뒷동에 조금 넘어와 있는 애들이에요.
아, 여기는 연구실입니다. 아이고, 보인 김에 이거 다 보여줘야겠네. 이거 다음에 아껴놨다가 보여주려고 했더니.
자, 이거는 번식을 하기 위해서 이제 커팅을 하려고 준비하는 애들인데요.
자, 이 친구. 아, 얘도 커팅해.
크라시언 라이언 철화입니다. 크라시엔 라이언.
크라시엔 라이언, 이 친구가 지금 일부러 이렇게 한다고요?
네, 이거 이제 번식하려고 조금 더 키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도 지금 하엽이 있으니까 목대 이렇게 봐서 얘는 이렇게 자르고 얘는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합니다.
너무 과감해. 크라시언 라이언. 이렇게 지금, 세상에나. 이렇게, 이런 아이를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대요. 이렇게. 키워가지고 번식시키려고. 아유, 정말 여기는 이게 닭이요. 헉, 이게 닭이야. 이거 숲 아니에요. 숲. 숲속 같죠? 이렇게 보면 숲속 같잖아. 그죠? 대박이야. 저기도 또 창철화가 또 있네.
아까 커팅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아까 자른 거? 대박이야. 여기 보세요. 커팅해서 이렇게 했대. 엄청나죠? 여기 연구동, 연구동. 여기는 저만 들을 수 있어요. 아유, 또 약오르시다고 하겠네. 약올라 하지 마셔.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잖아.
근데 이제 앞에 그때 봤잖아.
응.
그거 좋아요.
자, 이 블러처스도 여기서 지금 연구 중인가 봐요. 근데 사장님 이거 하엽 안 띄워주는 거는 왜 그러는 거예요?
바빠서.
시간 없어서?
<laughs>
아, 진짜. 시간이 없어서 못 띄고 있대. 이 친구도 꽃대 올라왔다. 꽃대.
꽃대가 올라와서 이제 씨앗을 받으려고 준비를 하는데요. 하엽은 될 수 있으면 띄워주셔야 돼요. <laughs> 네.
하엽. 사장님, 제가 한번 살짝 하나 띄워봐도 돼요?
네네, 뛰세요.
자, 아니, 그냥 어떤가 궁금해서. 안 떨어져, 잘.
두들레야, 네, 바짝 마르지 않고서는 잘 안 떨어지는데, 이걸 무서워해서 그래요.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지니까 함부로 하지 마세요. 응.
이렇게 뛰면 돼요. 이렇게 뛰면 돼요.
아니, 사장님들은 자기 거니까 막 함부로 하는 거지. 우리는 못해. 그리고 집에 하나 있으면 귀해서 못해, 함부로.
이렇게 이렇게 뛰면 됩니다.
손으로 그냥 막 띄워지네.
네, 다 마른 걸 뛰셔야 돼요. 이거를 혹시나 여기도 지저분 뛰려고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뛰어요.
띄면 안 되고? 응.
얘도 뛰어요. 그러면 얘도 하엽을 지금 얘가 특징상 만들어 버려요. 그러면 얘가 결국은 또 하엽이 되기 때문에 완전히 마르지 않은 거는 그냥 안 뛰시는 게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 친구는 로우 아니야?
얘도 이제 번식을 아까 그때 프릴 종류 철화 잘라서 번식을 한 것이죠.
네네.
1년 만에 아까 요만한 거 있었죠?
<gasps> 네, 쬐까는 거.
거기에서 이만큼 만든 거예요.
1년 만에?
네.
1년이라는 세월이 짧지는 않아요. 그죠? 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다 번식하고 있어요. 사장님, 내가 시간을 너무 많이 뺏어서 죄송합니다. 우리 이웃님들을 위해서. 자, 감사하죠? 아이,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셔.
저거는 원로 철화.
자, 이 친구는 오렌지 멀로 철화예요. 오렌지 멀로 철화. 이 친구가 오렌지. 그럼 얘가 오렌지잖아요.
네, 네네.
그죠? 얘가 오렌지 멀로 오렌지 멀로 철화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오렌지 멀로, 오렌지 멀로 철화.
대박이죠?
자, 러블리 로즈는 번식이 제일 좋은 게 우리 백모단이라고 잎꽂이가 잘 되는 애들이 있어요.
아, 러블리 로즈.
그런 애들처럼 잎꽂이가 아주 잘 돼요. 그러니까 그냥 커팅하시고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잎만 훑어 놓으시면 금방 얼굴 나와요.
이꼬지?
몇 개월 안에 군생 얼굴 보실 수 있어요.
아, 이꼬지. 러블리 로즈 이꼬지고, 사장님, 저희가 정말 제가 뭐야? 정말 궁금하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쟤는 대만에서 수입을 받았는데요.
네네. 뭐, 나무가 생겼어.
이게 온도가 안 맞아요. 이게 바오바움 나무 같이 생겼는데 이게 온도를 다육이랑 맞추니까 이거는 못 맞춰서 실패하네.
아, 실패했어요?
네, 크지를 않아요.
사장님, 얘 한 번만. 바오밥 나무처럼 목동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온도가 굉장히 우리 고온처럼 그렇게 좀 커야 하는가 봐요.
응. 아니, 내가 한번 보여줄게.
얘는 씨앗으로 발화를 했는데 발화까지는 좋은데 어느 순간 냉해를 입어서 이렇게 자꾸 쓰러진답니다요.
특이하다. 아, 이게 쓰러진 거예요? 근데 얘 이쁜데?
아, 걔는 안 쓰러졌네. 나머지들은 막 쓰러져 버렸네.
어디가 쓰러진 거예요? 어디?
자빠지고 쓰러져 버렸네.
아, 저기 누워있는 애들? 아유, 정말. 아, 여기 누워있는 애들이 있네. 아, 그러니까 연구하는 거죠. 대박입니다. 오렌지 멀로 철화도 여기서 지금 만들고 있어요. 얘도 잇꽂이로 했어요, 그럼?
아, 얘도 커팅!
응. 커팅으로 했대, 이 친구는. 커팅. 여기는 연구실이나 매장이나 크기가 연구실이 더 큰 것 같아요. 그죠?
매장은 똑같은 평수인데 앞에 사무실도 있고 화분 놓는 공간도 있고 하니까 네, 똑같이 500평가량 됩니다요.
똑같은 평수예요? 근데 연구실이 막 대박이야.
한 동에. 다이가 많으니까.
이게 다, 이게, 여기는 키핑장은 없어요. 그죠?
네.
다 이렇게 연구하고 판매하고. 그리고 우리 이웃님들 그냥 들어오셔서 구경하셔도 돼. 근데 연구실은 들어오면 안 돼요. 아셨죠? 사랑합니다. 철화 자른 게 커팅돼서 저번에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렸잖아. 근데 얘를 이렇게 심어서 지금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어느 정도 됐어요, 사장님?
얘가 아까 쭈글쭈글 할 때 얘네들은 뿌리만 내리면 탄력을 받아요. 아까 걔네들이랑 거의 한 몸인데 이게 금기 보이죠?
아, 그러니까.
아, 이렇게 금철화였어요. 그래서 이제 뿌리가 내려서 탄력 받은 애들이 있고 시간이 없어서
아, 예쁘게 말씀하시면 또 예쁜 가격으로 주시는 거 아시죠?
우리 찰흙화분과 다육사랑님들은, 그 구독자님들은 다 좋으신 분들이라는 거 저는 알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자크 형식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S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제가 초보일 땐 이런 거 보면 무서웠거든. 근데 지금은 괜찮아. 너무 좋아, 이런 게. 이런 게 철화예요. S라인.
자, 철화는 우리가 보통 어떻게 변형이 되냐면 창철화잖아요. 그럼 창이에요.
네네.
그러면 얘가 요렇게 얼굴이 변형이 돼요.
얘는 창.
근데 이거는 이제 유전적인 요인도 있고 환경적인 요인도 있을 거예요.
네.
그렇게 하다가 이렇게 모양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군생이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근데 혼자 이렇게 지퍼형으로 됐다가 얘가 보통 잎 하나가 크는 속도가 있으니까 철화는 여러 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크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이렇게 해서 이런 대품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 친구가 성장에 돼서 이렇게 지금 된다는 거야. S라인. 사장님, 또 궁금해졌어. 이거를 딱 보는 순간. 자, 이렇게, 어머, 여기도 금이다. 자, 이렇게 S라인이 막 감긴 게 좋은 거예요? 아니면 철화를 고르는 팁 한 번만 알려주세요, 사장님.
네, 철화도 보통 우리가 다육이도 유행이 있듯이 철화 고르는 스타일도 유행이 있어요.
네네.
옛날에는 쌩얼 하나도 없이 죽으라고 철화만 많이 엮인 애를 선호를 하셨어요.
예.
그런데 요즘에는 이게 무슨 철화인지를 몰라. 창이 비슷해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쌩얼하고 철화하고 좀 이렇게 조화된 스타일. 그게 옛날에 유행했던 건데 요즘 또 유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 바이어들이 와도 이런 스타일을 좀 많이 찾는 추세예요. 요즘 유행은 쌩얼하고 철화하고 조화된 그런 스타일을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얘는 그냥 하나, 한 줄로 이렇게 돼 있네, 한 줄로.
네, 그거를 보통 우리가 철화 지퍼형이라고 해요.
지퍼형.
네.
쌩얼이 없네, 얘는.
네, 그런데 얘가 이제 좀 성장을 하다 보면 지금은 화분 사이즈가 커요. 그래서 지가 그냥 몸을 구부릴 때가 필요 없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얘가 꽉 찼어. 그러면 이제 몸을 돌리기 시작을 해요.
아, 그럼 잠깐만. 얘가 이렇게 있다가 몸을 돌린다고요?
네, 돌리는 경우가 있어요. 거의 돌려요. 지가 자리를 찾기 위해서 옆으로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그러는.
그럼 사장님, 얘는 지금 화분이 작아서 돌아간 거야?
네, 여기가 지금 많이 끝에 많이 닿았죠.
아, 끝에 닿으면 얘가 돌아간다고. 어머, 웬일이니?
근데 이제 처음에 저희가 이제 철화를 자를 때 좀 굽은 애들을 자르면 요렇게 지가 같이 성장을 해 나가니까 처음부터 굽었어요.
네네.
그런데 반듯한 애를 자르면 옆에 새끼가 방향을 어떻게 닿느냐에 따라서 이 철화 모양이 조금 형성이 되는 경향이 있어요.
어머, 이것도 처음 듣는 얘기야.
그렇구나. 해바라기가 해 따라가면서 하는 것처럼.
네네, 철화도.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창을 심으실 때 조금 크게 심으세요 하는 이유가, 창을 옆으로 조금 크게 심으면 이게 크는 속도가 이상하게 요상하게 좀 빨리 좀 크는 면이 있습니다요.
너무, 너무 나 이런 얘기 진짜 좀 너무 좋다. 철화가, 아니, 그냥 구부러지는 게 원래 그런 줄 알았더니 화분이 크기가 작아서 돌아간대. 어머, 웬일이니. 정말 좋다. 아셨죠? 그러면 정말 이런 꾸불꾸불하게 만들고 싶으면 화분을 작게 해야겠네?
네, 작게 하셔도 돼요.
오! 이렇게 쌩얼이랑 있는 게 좋은 거 사는 꿀팁이래요. 아셨죠?
요즘 유행.
유행이래, 유행. 어머, 대박이다. 아, 진짜 오늘 너무 많이 좋은 거 있어가지고 또 오빠들 또 시끄럽다고 하겠네, 차류갑은. 그러면서 다 보면서 왜 그려? 자, 이 친구는 또 뭘까요? 얘도 창 같은데?
네, 요거는 이제 수입이 들어와서 피델리오라고 하는데요.
아, 피델리오 한번 찍은 것 같은데? 이름.
네, 수입이 들어오면 뿌리가 없으니까 뿌리를 내리는 과정. 자, 나왔죠?
응.
이렇게 온도나 습도나 햇빛을 좀 적당하게 하면 뿌리가 금방 내려요.
잠깐만, 사장님. 그러면 지금 얘가 물이 젖은 것 같은데?
네, 젖었어요.
뿌리.
그러니까 뿌리가 어느 정도 실뿌리가 나오고 난 다음에는 습기가 있어야 얘가 창이 물을 빨기 시작해서 통통해져요.
아,
그렇기 때문에 물을 주시라는 이유가, 우리가 보통 뿌리 내릴 때 스프레이를 한 번씩 하라고 그래요. 근데 뿌리가 없는데 저면관수를 해서 물을 흠뻑 주면 여기서 썩어버리겠죠.
오메, 오메, 그렇구나.
그러니까 뿌리가 어느 정도 날 때까지는 적당한 수분으로 자극을 줘서 그 다음에 뿌리가 나왔어. 그러면 물을 흠뻑 주시면 쫙 하고 내려갑니다.
근데 또 잠깐 또 질문 있어요.
네.
아유, 정말. 스프레이를 금방 하시라고 했잖아.
네.
그러면 어디다, 밑에다가 해줘요?
아니요. 스프레이는 밑에다 하면 흙이 어느 정도 먹고 그냥 말아버려요.
응. 응.
그러니까 그냥 위에 전체적으로 쫙 하시면, 우리가 밭에다 이렇게 심으면 땅심 받는다고 하잖아요.
아, 위에다, 얼굴에다가? 네네.
그것처럼 얘네들도 전체적으로 좀 스프레이를 좀 해주시면 습기가 적당한 수분일 때 얘네들이 자극이 돼서 뿌리가 조금 더 빨리 내려요.
그럼 뿌리가 조금 나왔을 때요? 안 나왔을 때?
조금 나왔을 때는 물을 흠뻑 주시고, 아예 없을 때는 스프레이로 살짝 해주시고.
아, 그래요? 아우, 너무 감사해요. 나 진짜 오늘 진짜, 진짜 많이 배웠다. 오늘 머리 터질 것 같아. 공부 너무 많이 해가지고. 자, 이 친구는 수입한 친구래요. 아까 피델리오라고 했나? 예전에 한번 찍은 것 같은데 지금 뿌리 내리고 있어요, 이 친구. 자, 뿌리가 약간 내렸을 때는 물을 흠뻑 주시고 뿌리가 아주 조금 있을 때는 스프레이 해주시래. 아셨죠? 저도 오늘 가서 스프레이 해야겠네. 자, 오늘도 웃는 날, 내일도 웃는 날, 항상 웃는 날 되시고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